이야, 벌써 버섯이 보입니다. 야, 거물버섯인데 이렇게 버섯이 벌써 보이고 있습니다. 저 앞에도 있고. 이야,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여기 황소비단 그물버섯인데 벌써 이렇게 딱 올라왔습니다. 태풍 카눈이 지나가 가지고 지금 산 또랑에도 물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찬찬히 찾아보고 좋은 것을 영상으로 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야, 올라왔다. 벌써 올라왔습니다. 싸리버섯이 이렇게 딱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 벌써 시기가 지난 것 같습니다. 지금 싸리버섯이 올라와 가지고 시기가 지나가지고 다 망했습니다. 이렇게 다 망했습니다. 자, 계속 찾아보고 영상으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올해는 비가 많이 와가지고 버섯들이 나는 시기가 좀 앞당겨진 것 같고 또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올해 송이 능이는 아마 제 판단으로 풍년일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싸리군락을 발견했는데 너무 늦게 와가지고 다 상했습니다. 또 멋들어진 싸리가 있으면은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야, 조금만 있으면은 요런 곳에 요런 곳에 딱 보시면은, 야, 이거 한번 보세요. 싸리가 이렇게 덕 있고, 그리고 요런 곳을 딱 보시면은, 이야, 한번 보세요. 능이 능이 능이가 이렇게 딱 있습니다. 이야, 한번 보세요. 그리고 요런 곳에는 송이가 딱 날 겁니다. 자, 송이는 또 나중에 보여드리고 또 계속 한번 찾아보고 좋은 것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될 수 있으면은 산행은 혼자 하지 마세요. 일행과 함께 어, 약속을 해서 같이 움직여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가다가 멧돼지라도 만나면은 어떡합니까? 자, 한번 능이라도 한번 보면 진짜 횡재하는 것인데, 저기 한번 보세요. 저기 아, 거물버섯들이 벌써 쫙쫙 올라와 있습니다.
한번 빵 좋은 쌀이라도 볼 수 있도록 열심히 산행을 해보겠습니다. 야, 저 앞에도 보이네. 저, 저 한번 보세요. 야, 헤헤이, 이거 난리 났습니다. 완전히 쌀이가. 헤헤이, 이거 너무 늦었습니다. 이거 쌀이가 너무 늦었어요. 이렇게 나가지고 이거 한번 보세요. 헤헤이, 진짜 너무 늦게 왔습니다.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완전히 난리도 아닙니다. 여기도 한번 보세요. 에헤이, 이거는 이거는 말도 안 되잖아요. 이렇게 큰 쌀이가, 싸리버섯이 너무 늦게 오는 바람에 다 망해버렸습니다. 이야, 진짜 아깝습니다. 이렇게 큰 쌀이를, 이 쌀이를, 아, 조금만 빨리 왔으면은 대박 날 수 있었는데, 여기도 여기도 벌써 이렇게 나가지고 시기가 지냈습니다. 자, 그래도 혹시 성한 것이 있을지 한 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아따, 뭐 산모기한테 물리고 벌레한테 물리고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요. 산에 가실 때는 항상 똑같은 꼬장댕이를 들고 다니셔야 됩니다. 뭐 아무 꼬장댕이나 가지고 이군형 저군형 푹푹 쑤시 사면 안 됩니다. 야, 여기는 접시 껄껄이 거물버섯 한번 보세요. 아, 요거 작년에 한번 먹어보려고 도전을 했는데, 아, 요거를 드실 때는 찜기에 쪄서 드셔야 됩니다. 찜기에 쪄서 썰어 드시면 됩니다. 물에 데치면은 다 퍼지고 없습니다. 작년에 저도 한번 먹어보려고 했는데 실패를 했습니다. 자, 오늘 어, 태풍 카눈이 지나가고 한번 산에 버섯 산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런데 시기가 이런 쌀이 굴락은 벌써 다 올라와서 망했고, 다른 쌀이 굴락 능이는 아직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자, 쌀이버섯은 아마 일주일 후부터 어, 성숙해야 될 것 같고, 능이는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버섯 산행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한번 산행해보고 좋은 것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